아무 말도 없이 보는 신랑은 없을 것 같아.
아니, 진짜 집중해서 봐.
예쁠 것 같아.
나는 큰 게 낫긴 하다. 아니야.
Seamless 속바지를 하나 샀고요. 민망한 상황이 있을 수 있다고 해서 주문을 했거든요. 드레스 디자인에 따라서 이 누브라만 착용하고 입는 드레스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하시고 일단 구매를 해봤어요. 일단 얘를 착용을 하고 그 위에 끈이 없는 속옷을 착용하고 갈 생각입니다. 발렛 했어? 왜 이렇게 짐이 많아? 어?
이 신발.
아, 신발 갖고 왔어?
어.
<laughs> 오전 근무하고 힘들었지? 와, 이거 해안이야?
음.
잘했어. 긴장된다.
긴장돼?
응. 노란 건 싫고 비즈가 중요하고, 그치?
어.
어떤 거 보여달라고 할까? 그리고 좀 아이보리빛인가 다?
보여드릴게요.
네.
예쁘지?
어,
좀 화사한 느낌 먼저 보여드렸어요.
아,
예쁘신데요, 신부님? 어때요?
그,
반짝임 정도는 많이 과해 보이거나 이러진 않으시죠?
네.
그리고 저희는 항상 드레스랑 그리고 이 베일이랑 세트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신랑님이랑 한번 같이 서볼게요.
네.
신랑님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옆에서 한번 서볼게요.
아, 네. 네.
예쁘다. 신랑님도 키가 크시네요.
저 작은.
아니요, 키가 크신 편이에요.
네.
근데 좀 슬림하신 편이라서 풍성한 거를 너무 웅장하게 가져가 버리면은 신랑님이 조금 묻힌 느낌이 있을 수 있거든요.
어, 네.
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.
어, 진짜?
오, 이렇게 취향이
네.
<laughs> 취향이 다른데?
갈리는 거예요.
아, 이게
<laughs>
진짜?
얘가 아, 이게 여기는 나뭇잎이네, 얘는.
왜?
네.
저 첫 번째가 더 마음에 들어요.
첫 번째가 조금 더 화이트한 느낌이고요. 그리고 이 드레스가 약간 피치톤이 들어가 있는 어깨를 보여주니까 되게 여성미가 있으면서도 이 몸 어깨 라인은 어때요, 신부님? 오픈된 거? 반팔이랑 비교하셨을 때?
이게 제일 낫다.
예뻐요.
제일 나아요?
예.
아니, 취향이.
아,
아니, 이것도 예쁜데.
갈리네요.
아 머리를
첫 번째가 막, 진짜 이게 V라인.
네, 좀 넓게 들어가 있는 V라인.
1번, 4번.
1번, 4번. 신랑님은 2번, 4번?
2번, 4번.
2번, 4번.
4 이게 제일 이뻐.
이게 제일 예쁘고. 그럼 일단은 그러면 1번, 4번으로 할까요, 신부님?
네.
1번, 4번으로 홀딩해놓고 나중에 한 번 더 비교하도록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이런 자개 같은?
자개 빚으실 거.
네.
하트넥이나 브이넥 보시는 거죠?
네, 하트넥이나 브이넥. A라인 위주로.
요게 우리 신부님이 찾아오신 드레스고요. 이 치마폭이 신랑님 무릎 정도 한쪽 가려지면 딱 예쁜 비율이거든요.
어, 예.
신랑님 비즈만 보실 수 있게. 맞아요.
얘가 더
걔는 좀
이쁘다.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.
이게 제일 예뻐요, 신랑이?
예, 이게 제일, 예, 이게 제일.
신랑이 제일 예쁜가 봐.
처음으로 지금 의견을 말하고 앞에
아, 진짜?
아,
샵에서 다 안 맞았어요. 되게 디테일하게 잘 보더라고요. 와서 같이 보는 건데.
그게 얼마나 좋은데, 신부님. 다른 사람들은 보면 몰라, 신부님.
맞아.
이게 뭐가 다른지도.
맞아, 맞아.
아,
신부님, 제가 일부러 다 보여드리려고 빨리 봤어요.
진짜요, 감사해요.
한 번 더 볼게요, 신부님.
음, 어,
긴팔 괜찮아요? 입어봤어요, 오늘? 신랑님, 요거는 이제 긴팔.
아,
아까 제 거보다 호응이 좀 더.
아.
같은데 신부님은 어때요?
네, 2, 3번.
2, 3번. 네, 수고하셨어요.
이게 무슨 쿠키지?
애플 크럼블.
아, 애플 크럼블? 이거는 바나나 푸딩.
1번 맨 처음. 내가 맨 처음 봤어.
아, 어, 맞아.
그때 투명 마스크 때문에 제대로 못 봤어.
어.
그러니까 투명 마스크가 처음엔 딱 들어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뭐지? 하고 했다가 이제 봤지. 봤는데
아, 그러니까 너 일본어 제일 못 봤구나.
나 2번 입으니까 더 이쁘더라고. 막 이렇게.
아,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거? 이렇게, 이렇게? 나무 줄기처럼 이렇게?
여기 나무 줄기처럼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있더라고. 아, 이렇게 이렇게 쫙 올라가 있더라고.
아. 너 그게 마음에 안 드는구나.
별로였어.
어, 근데 내가 홀딩해놓은 드레스가 뭐였지?
1번 그거 해놓은 거야.
1번이랑 4번? 어. 난 1번이 마음에 들었는데?
4번은 그냥 보자마자 핏도 그렇고 아, 어울린다.
그래?
어.
여러 가지로 다 괜찮은 업체 하나랑 드레스 한 벌이 진짜 제일 나았던 업체 하나랑, 그치?
아. 음.
네 벌이 엄청 중요하구만.
느낌대로만 하면 안 되겠다. 그러니까 질에 내가 이게 어울리겠거니 하면은 입어보는 거랑 다르긴 하네.
어어어.
나는 오프숄더가 잘 어울릴 줄 알았거든.
나도. 나 오프숄더가 왜 안 어울리지? <laughs> 좀 뭔가 이상하던데.
그러니까
오프숄더 완전 별로.
어깨가 동그라더라. 머리에 괜찮더라고.
진짜 안 어울리는 게 헤어밴드가 안 어울리더라. 동그랗게 돼 있어가지고 이 동그란 게 보여. <laughs> 그 라인을 이렇게 라인을 무슨 따주는 거야. 그 헤어밴드가. 그래서 헤어밴드는 생각 외로 티아라가 잘 어울리던데?
잘 어울려.
번 헤어를 해서 여기 티아라 올리는 게 예쁠 것 같아. 단정하고.
나는 푼 게 낫긴 하다.
아니야.
아니야. 단발 신부 한대.
어?
단발 신부 한대.
단발 신부인데 머리를 묶고 들어가겠다고.
글쎄.
나 묶고 들어가야겠어.
아니야.
넥, V넥으로 보여주시고 A라인.
아이고.
신랑님 오픈하겠습니다.
와, 이쁘네, 이거.
네, 이쁘죠? 딱 봤을 때 그냥 시선을 사로잡는 드레스를 본식 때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
한번 가까이서.
긴장했을 때.
일단은 상체 라인이 너무 예술이에요. 팔 가느시죠? 여기 쇄골 라인이 선명하죠? 이런 분들은 드러내야 돼. 시험장에 가도. 네, 여기 그래서 신부님이 B컷 아주 훌륭합니다. 예, 첫 번째 드레스였습니다.
네.
와, 이거 괜찮다.
벗기가 싫어요.
<laughs> 그쵸?
<laughs> 예뻐서.
선생님 지금 이
예뻐서.
진짜
상태에서 그냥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웨딩홀로.
오.
네, 더 화려하죠, 느낌은. 좀 더 어떻게 보면 꽃모티브.
저 꽃장식.
예, 꽃장식 가까이 가서 보셔도 약간처럼.
이것도 괜찮다.
이것도 괜찮죠? A라인에 화사하고 빛이 많고 러블리하고 사랑스럽고. 예. <laughs>
야, 여기 거가 좀 이쁘다, 다.
어.
여기가 제일 싸다고? 진짜? 여기 진짜 이쁜데?
자, 세 번째 오픈합니다.
네.
아까는 약간 사랑스러운 느낌이라고 그랬잖아요. 1, 2번은. 이 아이는 뭐라 그럴까, 약간 세련되고 고급지고 유니크한 독특한 스타일의 드레스 스타일이에요. 예. 워낙 동안인 거예요? 어리신 거예요, 지금? <laughs> 예, 이미지하고는 1, 2번이 좀 더 매치가 잘 되시는 것 같아요.
1번이 나왔는지 2번이 나왔는지를 모르겠다. 1번이 나왔어.
1번이 나왔어. 1번이랑 이거 하면 괜찮겠다.
일단 1번.
1번이랑 이거?
어.
아, 진짜? 1번, 2번 아니고?
연어 이꾸라가 뭐야?
이 위에 올라가는 동글동글한 알. 주황색.
아, 나의 연어 이꾸라도.
아, 너 이걸 좋아해? 처음 알았네? 그러면 요거랑 그린, 그린.
그린. 어.
난 그린.
이런 거 안 먹어?
아, 안 먹어.
아.
우리는 마지막 가는 데가 성공이네, 맨날.
그러게. 예식장도 마지막에 성공했고.
응.
나도 거기 했어.
음. 너무 잘 어울렸어.
다 잘 어울렸어.
나는 이 연어 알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오빠 연어 알 좋아해?
응.
어, 진짜? 몰랐어.
좋아해.
연어 알은 무슨 맛으로 먹어?
톡, 톡톡 터지는 맛.
터지는 맛?
응.
음. 수고했어.
야,
보느라 고생했지.
우리 애기야 오늘 진짜 고생했다.
배가 고프긴 했나 봐, 우리가.
응. 야, 오늘 엄청, 엄청 배고팠어.
세 개나 시키고. 응.
이거.
감사합니다. 손토마키 하나 실패했던 기억이.
아, 거기잖아.
응.
강남에서.
응.
그지? 강남역 쪽 아니야?
그 논현?
어.
그쪽.
You told me that's for the best if we could never meet again.